안녕하세요. 인간조각가입니다. 인간조각가라는 별명은 제가 그때 한참 이제 1990 한 7년도 그때쯤 이제 다이어트를 지도하는 곳은 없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연예인 기획사, 큰 기획사들이 없었고, 이제 이 개별로 이제 그 사람, 뭐 길거리 캐스팅 많을 때죠. 그래서 이제 얘를 데뷔시키겠다 그럴 때 몸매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럴 때 이렇게 좀 이제 저한테 데리고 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어깨는 좁은데 한복을 입히면 어깨가 넓게 나온다 그럴 때 이제 보니까 어깨가 좁은 형이더라고요. 승모근을 좀 만들어주면은 요렇게 어깨가 좁아 보이겠다 해서 승모근을 만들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뭐 허리 라인을 좀 약간 다듬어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와, 인간 조각가다 이래서 그렇게 별명이 인간 조각가가 그때 만들어진 겁니다. 그때 특히 홍대 다니던 여학생이었는데 이제 방학 동안에 살을 빼고 학교에 가니까 다들 놀라워했죠. 그런데 이제 그때 얘가 좀 막 이제 자랑을 하느라고 내가 살 뺐는데 관리해 주는 분이 그 사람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허리는 빼주면서 엉덩이는 이렇게 키워서 힙업 시켜주기도 하고 그런다. 이랬더니 이제 그 당시는, 요즘은 이제 그걸 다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그때 당시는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어떤 남학생이 뭐야, 그 사람이 뭐 신이야? 막 사람 몸을 마음대로 만들어? 막 조각가야? 막 이렇게 하면서 그때 이제 그 인간 조각가라는 별명이 막 나올 때 그 겹쳤댔어요, 그때가. 그건 그렇고 이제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여러분들 이 방송을 이렇게 들어와서 보는 사람들은 다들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들어온 거거든요. 그런 분들 대부분 보면은 이런 저런 다이어트를 다 섭렵을 해본 사람들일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거 대부분, 그러니까 10명 중에 9명이면 대부분이잖아요. 10명 중에 9명은 다 이렇게 불가능에 도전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저번에 진짜 안타까운 이렇게 막 그런 거 보면 자꾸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격해지고 답답하니까는 좀 약간 말이 빨라지기도 하고 이렇게 목소리가 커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한 좀 몇 년 됐는데 뭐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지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다이어트 관련 이렇게 내용이 나오면 좀 관심 있게 보게 되죠. 근데 이제 그 유명 여자 개그우먼을 통통한 좀 살집이 많은 그 개그우먼을 데려다가 놓고는 이제 허리 사이즈를 체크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원래 허리 사이즈겠죠. 그리고 나서 림프선 마사지를 해준다고 그러놓고 침대에 눕혀놓고는 막 하는데 막 아파 죽으려고 그러더라고요. 막 하더라고요. 그 뭐 한 1, 2분 했는지 3, 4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고 나서 허리 사이즈를 재더라고요. 당연히 줄였죠. 근데 그거를 지방이 분해돼서 빠졌다고, 그 단시간에 지방이 분해돼서 빠졌다고 하고 본인도 놀라워하고 막 주변 사람들도 와, 와. 물론 이제 컨셉이겠지만은 정말 속상했어요. 안타깝고. 자, 힘을 주면 가장 빠르게 줄어드는 곳이 어디예요? 배예요. 여기 힘준다고 줄어들지 않아요. 엉덩이 힘준다고 줄어들지 않아요. 배는 힘주면 확 줄어들어요. 3, 4cm는 기본이에요. 그런데 막 아프게 했어요. 이게 아프기 전에 그냥 체크해 둔 거예요. 사이즈가 뭐 예를 들어서 뭐 32인치면 32인치 사이즈가 체크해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막 한 2, 3분에 걸쳐서 막 아프게 막 했어요. 막 아파 죽겠다면서 계속 하더라고요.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체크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힘들어가 있는 거예요. 배. 긴장한 거예요. 사이즈가 줄었죠. 와 하고 막 놀라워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때 4cm가 줄었다면은 그 다음날도 4cm 줄일 수 있고 그 다음날 4cm, 열흘이면 40cm가 줄게요. 근데 그 개그우먼 지금도 그냥 그대로 통통한 채로 다 다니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거 뺀 거 아니에요. 잠깐 나도 모르게 힘들어한 거예요. 근데 그 방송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 지압을 하는데 그 강남에 있는 거기를 많이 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뭐 돈 벌었겠죠. 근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날 사이즈 재면 사이즈가 줄었죠. 막 본인도 놀라워하겠죠. 그럼 그 다음날 가면 사이즈 재면 원래로 원위치 돼 있을걸요. 한 두세 시간만 지나서 사이즈 체크해도 원래로 돌아가 있어요. 배에 힘이 줬던 것이 다시 힘을 빼고 재니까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처럼 요즘 막 유튜브 이런 데서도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열흘 동안 이 주스를 먹어봐라, 아니면 뭐 야채만 이것만 먹어봐라, 뭐 아니면 일주일에 뭐 5kg가 줄었다, 뭐, 야, 좋아요. 일주일에 5kg 줄일 수 있어요. 일주일에 보통 7kg까지 줄일 수 있어요. 단식원이 거기에요. 열흘 동안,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소금도 안 먹고 그러면 뱃속 비워지고 수분 빠져나오고 그러면 딱 7kg예요. 물론 6.5kg 빠진 사람도 있을 거고 7.2kg 빠진 사람도 있을 거고 7kg 전후라는 얘기죠. 대부분 그래요. 비만인이든 마른 사람이든.
그건 내장, 이렇게 뱃속에 들어간 거 이게 안 먹었으니까는 내장 비우고 수분 빠져나간 거예요. 그 다음부터 더 굶어봐야 더 이상 별로 안 줄어요. 더 비울 게 없거든요. 왜냐하면 원래는 살이 가지고 있는 거에 비례해야 돼요. 100kg인 사람하고 50kg인 사람하고 빠지는 속도가 틀려요. 틀림없이 틀려요. 원래 진짜 살을 빼려면. 근데 뱃속을 비우는 거는 비슷해요. 그래서 만약에 5kg를 빼든 7kg를 빼든 뺐다고 치자고요. 그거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거예요. 유지한다는 거는 일반식을 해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체중 빠진 상태가. 아마도 일주일 동안 굶어가지고 6kg 뺐다고 쳐요. 근데 일반식 하면은 한 2, 3일 내에 원위치해요. 그래서 보식을 한다? 미음 먹고 죽 먹고, 그럼 이제 수분은 빠져나가고 다시 또 요만큼 먹은 거고, 그러니까 체중이 조금씩 조금씩 늘겠죠. 자, 보식이 끝나서 일반식 원위치 돼요. 그것도 불가능에 도전한 거예요. 이거 막 지압해가지고 사이즈 3cm 줄은 거, 그 다음날 다시 원위치 될 거고, 또 하면 또 다시 3cm 줄고 또 원위치, 불가능한 거예요, 그거. 왜냐하면 이거는 한 두세 시간도 못 유지하는 거고, 막 뱃속을 비우고 굶어가지고 막 한 거, 그거 물론 막 안 먹고 참으면은 조금 더 5일이고 일주일이고 이게 천천히 막 미음만 먹고 있으면 한 6, 뭐 2kg, 3kg, 4kg 해서 한 달 동안 천천히 늘어나겠죠. 불가능에 도전한 거예요. 유지 못해요. 유지 못하는 거예요. 그 외에도 나 운동으로 살 뺐어. 그 참, 오락 프로지만은 오락 프로에서 이제 그 유명한 관장하고 그 연예인 그 걸그룹하고 둘이서 이제 화보집 찍기 위해 가지고 막 그냥 진짜 안 먹었죠. 닭가슴살 좀 먹고 수분도 안, 나중에 수분까지 안 섭취했죠. 무염식 하면서. 그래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일주일도 안 됐잖아요. 다음 프로가 나왔으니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는 거니까. 그냥 회복했잖아요. 원래대로. 근육량을 그렇게 많이 늘렸는데. 근데 음식 절제 못하면 그냥 지방 다시 붙어요. 근육량이 많으면 체지방 연소율이 높아서 안 찐다? 아니에요. 그 외에도 보면은 마녀스프든 아니면 무슨 해독 주스든 뭐든 안 먹는 만큼 빠져요. 근데 유지를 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다이어트를 지도하고 있는 곳에서는 회식을 간다. 거기 가서 닭가슴살만 먹으면서 맥주 안 먹고 버틴다? 할 수도 있어. 이제 어렵지 않느냐. 거기 가가지고 같이 삼겹살 먹고 같이 맥주 먹고 그러면 마시고 했으면은 일반 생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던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쉬운 거 아니냐. 이거예요. 물론 규제가 있어요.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이 사람은 저탄고지를 하다 왔다 그러면 식단이 어쩔 수 없이 과격하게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탄수화물 빼고 왔으니까. 아니다, 편하게 먹고 왔다 그러면 저녁 식단만 그것도 이렇게 견딜만 하게, 아까도 말한 것처럼 나가서 맥주 마시면서 치킨 한 마리 먹어, 아니 두 마리 먹어, 세 마리 먹어. 우린 양에 상관없어요. 양은 절제하지 말아야 돼요. 충분히 먹어라. 그런 식으로 해나갔을 때 다시 또 목표 체중을 도달하고 바로 풀어주는 게 아니에요. 바로 풀어주면 그것도 다른 다이어트에 비해서 천천히 오르지만 그래도 늘어나요. 그래서 풀어주는 과정도 시간이 좀 걸려요. 조금씩, 아, 요거 더 먹어, 여기까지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하는 게 그렇게 추가하면서 나중에는 식단이 이제 다 일반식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때 일반식으로 돌아갔을 때도 보면은 그 사람이 마른 사람의 식생활, 입맛 이런 거로 좀 더 교정이 돼야 돼요. 그게 완벽한 성공이에요. 그게 진짜 다이어트인 거예요. 그래서 불가능에 도전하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둬야 돼요. 가능한 다이어트. 살을 빼는 것도 이렇게 가혹하지 않으면서도 뺀 후에 그걸 유지할 수 있게끔, 일반식을 하는 과정까지 해가지고 유지할 수 있게끔까지 만들어주는 게 진짜 다이어트예요. 이제 제가 이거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예약을 해놔요. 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올리는 시간이 보통 3일에서 4일 걸려요. 그래서 이제 이거 찍은 후게 뭐냐면 맥주에다가 치킨, 닭가슴살 먹고 이런 게 아니고 왜 맥주가 살이 찐다고 알려져 있냐 이거예요. 맥주에다 치킨 먹고 살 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내용은 그 좋은 다이어트 좋은 왜 맥주를 금하냐, 맥주 마셔, 그 내용을 할 거예요. 자, 기대해 주시고요. 인간조각가의 오늘 당신은 이제 불가능에 도전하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두자는 거. 오늘은 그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오늘도 흥분했습니다. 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지켜봐 주십시오.
예, 이제 이 글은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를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도 안 되는 사람의 글인데, 이제 오늘의 소감, 이제 일일 보고 하면서 이제 그 오늘 느낀 점을 이제 적은 글을 제가 이제 캡처해서 올려봤어요. 이 글에서 보듯이 이렇게 그냥 다이어트를 너무 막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 할만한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해야 돼요. 그러면서 또 살이 빠지고 또 진짜 많이 먹는데도 불편하지 않네 이러면서 느끼면서 나중에 이제 그 살은 빠지고 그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게끔 풀어져 가는 과정. 이게 진짜 다이어트지, 당장 체중만 떨어뜨리고 나중에 더 견딜 수가 없어서 폭식 오고 나중엔 또 더 많이 찌고 이런 건 다이어트가 아니에요. 자, 다음 얘기는 맥주 마시면서 살 빠지는 얘기를 한번 이제 올려볼 테니까는 기대해 주시고요. 그 식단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